자, sum이라는 변수를 영으로 놓을게요. 우선 우선 그리고 저는 여기다가 이게 뭐예요? 이게 무슨 뜻이에요?
Sum age.
일 더하겠다죠. 일 증가죠. 일 증가. 그죠? 원래 있던 sum에다가 일을 더하겠다라는 거잖아요. 이거는 이거 풀어서 쓰면 뭐였죠? sum은 sum 더하기 일이었죠. 그죠? 얘랑 얘랑 똑같은 거였잖아요. 그죠? 그러면 얘는요?
Sum
원래 있던 sum에다가 이를 더하겠다죠. 그죠? 여기서 원래 있던 sum은 얘예요, 아니면 얘예요? 밑에 거죠. 밑에 거죠. 여기서 여기서 sum은 영에서 뭐가 되죠? 일이 되죠. 여기서는요? 일에서 이 더했으니까 삼이 되죠. 맞죠? sum 삼은요? 여기선 뭐가 돼요? 삼에서 육이 되는 거죠. 왜 육인지 아시겠죠? 여기까지가 삼이었으니까 여기서는 그 이 전줄에서 sum의 결과에 삼을 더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제가 여기다가 제가 여기다가 이렇게 sum 출력을 해보겠다 하면은 몇이라고 나오는 거예요? 이 시점에서 sum은 육이잖아요. 맞죠? 얘는요? 삼 나오는 거죠. 삼. 이전에 뭐가 있던 sum은 삼이야 라고 제가 해버렸으니까. 그죠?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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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랑 의미 다른 거 기억나시죠? 어 그러면 그러면 자, 얘는요? 이게 뭐 하는 거예요? 여기서 sum은 육에서 십이 될 거고요. 맞죠? 여기서의 sum은 십에서 십오가 될 거예요. 이래야 일부터 오까지 더한 거 아시겠나요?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 더하기 사 더하기 오를 한 거잖아요. 맞죠? 이게 이게 사실은 sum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 더하기 사 더하기 오 한 거잖아요. 그죠? 근데 보시면요, 얘도 반복 구조네요.
그쵸? 얘도 반복 구조잖아요. 그래서 이걸 잠깐 지워놓고 저는 반복문 쓰기 위해서 i를 일로 놓을 거예요. 그러면 이 i를 여기로 이렇게 대체해도 되겠네요. 맞죠? 얘 일이었으니까요. 얘 일이었으니까 대체해도 상관없는 거잖아요. 그래도 결과는 똑같잖아요. 십오로. 맞죠? 그쵸? 근데 근데 얘는요? 얘는 대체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얘는 여전히 일이잖아요. 그럼 저희가 원하는 결과랑 차이가 있겠죠. 원래 이 더해야 되는데 일 더하는 꼴이니까 지금. 그죠? 그래서 어떻게 해줬어요, 저희? 여기서 i를 이로 만들어줬죠. 이 방법보다는 i가 알아서 증가하게끔 이렇게. 그럼 여기서의 i는 뭐예요? 이죠, 이. 여기 일이었으니까 얘 만나서 이잖아요, 이제. 그죠? 그러면 여기서도 그 다음 그 다음에 저 삼도 i로 바꿔놓기 위해서 이렇게 이렇게 쓰기 위해서는 뭐가 돼야 돼요? i가 일 증가해야겠죠, 이렇게. 그죠? 그래야 여기도 i로 쓸 수 있는 거잖아요. 맞죠? 보시면 얘 모양 똑같고 얘 모양 똑같고, 그럼 저희는 반복할 거는 얘밖에 없겠네요. 그럼 이제부터는 몇 번 반복하느냐만 따지면 되는 거죠, 얘를. 그쵸? 몇 번 반복해야 돼요, 얘는? 일부터 오까지니까 다섯 번 하면 되겠잖아요. 그죠? 일부터 오까지. 얘네 다 필요 없고, 얘네 다 필요 없고, 얘만 몇 번 반복한다? while 지금 i가 일이니까 다섯 번 반복하게끔만 해주면 되는 거죠, 이거. 이렇게요. 그럼 뭐가 됐어요, 이번에는? 우리가 하고 싶은 게 뭐예요? 반복하고 싶은 게 원래 있던 sum에다가 i 값을 변하는데 i 값이 지금 변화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죠? 결론은 똑같아요. 십오로. 여기 출력만 쓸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냥 반복하고 싶은 걸 집어 넣어 주시면 돼요. 이번에 반복하고 싶은 거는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 더하기니까 더하기를 반복해 주는 거죠. 그죠? 그럼 이 조건이 충족될 동안은 이 안쪽이 계속 실행될 거니까 i 값은 계속 변할 거고, 맞죠? 그러면 그러면 이렇게 하면요. 이렇게 하시는 분들 계셨을 거예요. 이렇게. 이건 뭐예요?
얘는 지금 반복문 안에 갇혀 있는 거잖아요. 출력도 바- 다섯 번 하겠죠, 그러면. 그죠? 이런 식으로요. 변화 과정을 좀 보여줄 수도 있겠지만 이렇게 일, 삼, 육, 십, 십오 이렇게요. sum이 어떻게 변화하는지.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건 이 최종 이 녀석만이니까 반복할 필요가 없는 거죠, 얘는. 그죠? 하나만 나오면 되는 거잖아요, 저희는. 이렇게. 맞죠? 반복문 안에 갇혀 있으면 얘도 다 다섯 번 출력이 될 거니까요. <clears throat> 다시 한번 정리. 이 녀석은 지금 다섯 번 반복하는 반복문일 뿐인 거예요, 지금. 그죠? 대신에 i 값이 변화하고 있고요. 그 변화하는 i 값을 sum에다가 계속 더해주고 있는 거죠. 이해되시죠, 이거? 근데, 근데, 그래, 이거 얼마든지 다 가능하잖아요. 일부터 천까지 더하겠다, 뭐 이런 거. 얘가 알아서 계산해서 오공공오, 오공공이가 어, 이렇게 나오죠. 그죠? 일부터 백까지가 오공오공인가? 어, 그죠? 잘 되죠? 되는데, 되는데. 그럼 얘는 왜 영이에요? 제가 왜 이 sum의 초기 값을 영으로 했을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사실 얘는 좀 중요합니다. 이거 왜 영이에요? 얘는 왜 영일까요? 얘를 제가 초반에 영이라고 영이라고 그냥 놨는데 왜 영이라고 놨는지 아셔야 돼요. 잘, 잘 보세요. 잘 보세요. 지금 저희가 하는 행위가 뭐냐면은 지금 상자에다가 상자에다가 사과를 넣고 싶어요. 처음에는 한 개를 넣을 거고요. 그 다음에는 두 개를 넣을 거고요. 그 다음에는 세 개를 넣을 거고요. 네 개, 다섯 개 이렇게 넣을 거예요. 이렇게 하나씩 한 줄씩 넣고 있는 거잖아요. 이해되시죠? 그죠? 그럼 여기 총 몇 개 있는 거예요? 사과가? 얘네 다 넣으면 열다섯 개 들어가 있는 거죠. 그죠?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 더하기 사 더하기 사 더하기 오니까. 근데 만약에 만약에 여기에 이렇게 사과가 한 세 개 정도 들어있대요. 그럼 이 결과는 뭐예요? 여기 다, 다 더하면 뭐가 돼요? 여기는?
얘는 세 개 포함해줘야겠죠. 그럼 열여덟 개 나오잖아요. 미리 들어있으면은, 미리 이렇게 들어있으면은 값이 훼손돼요. 얘네끼리만 딱 다 더해서 나온 수가 아니게 되잖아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나요? 여기 미리 들어있으면 안 되는 이유, 얘네가 미리 있으면 안 되는 이유. 그래서 얘는 빈 상자로 만들어줘야 돼요. 빈 상자로 만들어줘야 되기 때문에 영인 거예요. 여기 원래 초기 값이 뭔가 뭐 십이던 이십이던 뭐 어떤 수가 들어있으면은 온전히 얘네만 더해서 sum에다가 지금 담지 못해요. 아, 뭐 담을 수야 있겠지만, 담을 수야 있겠지만 여기다가 이제 담으면은 미리 들어있던 것까지 계산이 되는 거니까 얘는 비워줘야겠죠, 한번 맨 처음에. 맞죠? 이해되시죠? 그러면 제가 여기 사부터 뭐 십까지 했어요. 그럼 결과 뭘까요? 아, 너무 길다. 사부터 팔까지만 합시다. 얘는 왜 삼십인 거예요, 그러면? 사 더하기 오 더하기 육 더하기 칠 더하기 팔 한 거겠죠. 그러면 십오, 이십 나왔죠. 삼십. 그죠? 더해주는 거, 반복해서 더해주는 거는 이런 식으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